반갑습니다. 부자의 유도티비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거를 또 설명하려고 하는데, 보통 이제 그 유튜브 많이 보시는 분들이 기술적인 부분에서만 질문을 많이 하시고 어떻게 기술을 거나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유도에서 잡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잡기를 할 때 어떤 정확한 개념과 그런, 어, 자세를 잡아놓지 않으면은 앞으로 계속 그 유도를 해가는 데 있어가지고 아마 어려움이 많이 있을 겁니다. 아, 오늘 제가 알려드릴 부분은 이제 맞잡이, 그러니까 오른쪽 잡이. 보통 이제, 어, 빈도가, 어, 사람이 열 명 있으면은 오른쪽 잡이가 거의 한 팔에서 칠 정도, 그리고 왼쪽 잡이가 거의 한 삼 정도 돼요. 예. 그래서 제 오른쪽 기준, 이제 잡이 기준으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업어치기 선수다 그러면은 가슴 기술 먼저 가야 되고요. 내가 만약에 허리 기술 선수다 그러면은 소매 기술 먼저 가야 됩니다. 자, 지도자마다 가지고 있는 생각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만약에 진짜로 업어치기를 어느 정도 하는 수, 그러니까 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내가 업어치기를 통해서 흰띠 정도는 충분히 넘길 수 있는 사람이다, 예쁘게 넘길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소매깃보다 가슴깃을 잡고 하는 게 훨씬 업어치기 선수를 해야 돼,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업어치기를 오른쪽도 하고 왼쪽도 하는 사람이라면은 가슴깃을 잡게 되면은 말아 업어치기도 할 수 있고, 상대방이 가슴깃을 잡고 흔드는데 상대방도 같이 만약에 가슴깃을 잡게 되면은 이 상태에서 뭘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상태에서 잡은 상태에서 상대방이 만약에 이 손을 못 잡으면은 왼쪽으로 할 수 있고, 만약에 오른쪽, 그러니까 만약에 업어치기 선수인데 내가 업어치기를 다양하게 구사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가슴깃을 잡는 게 먼저고요. 만약에 내가 허리기술 선수라면은 허리기술은 이걸 잡고 찬다고 해도 상대방 이 손이 안 잡혔으면 허리기술 찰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이번에 마루야마 선수도 마찬가지로 허벅다리 차는 거 보면은 맞잡기를 할 때 이런 식으로 내가 만약 소매기술 잡고 있으면은 이렇게 차도 허벅다리 찰 수 있고, 내가 차놓고 잡아도 찰 수 있고, 뭐, 뭐 감아치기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허리 기술 선수는 이 소매기술 먼저 가져가는 게 좀 중요하다고 인식을 하고 경기를 풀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자유연습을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업어치기 선수다. 그럼 자세를 뭐 이렇게 굽히는 것보다 편 상태에서 이 손을 엄청 빨리 나가야 돼요. 이 손을 나가는데 내가 오른손을 잡으라고 해서 이 손만 계속 나가는 것이 아니라요. 이 손 나갔다가 왼손 나가고, 그러니까 몸을 너무 많이 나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발이 붙은 상태에서 이 가슴에서 먼저 공격하려고 해줘야 돼요. 계속 계속 이런 식으로 끄집어내기, 아니면은 오른손 잡았으면 이런 식으로 밀기. 상대방이 이거 잡으려고 그러면 싸움해야 되겠죠. 상대방도 이 기술이 엄청 중요하니까. 음.
예를 들어서 내가 허리 기술 선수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상대방이 이렇게 손, 손 나와 있으면은 이거부터 가면 안 되고 계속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아니면 흔들어준다든지, 이 두 가지 개념만 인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은 어 진짜 어 뭐라 해야 되지? 어떤 한 부분에서 실력 차이가 좀 나고 조금 실력 차이 조금 나고 그리고 내가 업어치기 선수다, 뭐 허리 기술 선수다 했을 때 이렇게 구분해서 나가는 거고요. 만약에 뭐 메달권에 갔다 한 삼 등 안에 든다 그러면은 이거 먼저 가고 이거 먼저 가, 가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무조건 상대방을 오른쪽 잡이다 치면은 몸이 이렇게 틀어져 있겠죠. 다 열어주는 것보다 한쪽을 닫아서 내가 방어할 수 있는 기술의 개수가 줄어들도록 만들어야 돼요. 내가 만약에 가슴이랑 단체를 서 있으면은 내가 팔방으로 다 방어를 해야 되지만은 내가 한쪽을 닫으면은 맞다리 하나만 조심하면 돼요. 아니면 안아 돌리기. 이렇게 열려있는 것보다. 예를 들어 잘하는 선수들은 더 모로 돌려요. 이런 식으로. 보통 그래, 보통 대부분이. 만약 이렇게 됐다. 그럼 이 상태에서는 내가 업어치기 선수한테 이걸 먼저 가는 것보다 무조건 몸의 기점에서 중심을 나눠서 중심이 절로 나가는 것보다 앞쪽에서만 계속 가지고 놀아야 돼요. 잡기 싸움으로. 잡기 싸움으로 상대방을 엄청 혼란시켜놔야 돼요. 어느 정도 내가 유도가 되고 실력자끼리 붙었을 때는 소매기에서 먼저 가는 게 맞아요. 이렇게 가는 것보다 계속 이런 식으로 틀어준다든지 밀어서 상대방 들면 업어치기 건다든지. 상대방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제가 왼쪽 잡이끼리 맞잡이끼리 잡았을 때 이 싸움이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아마 안바울 선수랑 마루야마 선수 하는 거 보셔도 거의 앞에 싸움 거의 다 해요. 두, 그 사람도 안바울은 업어치기를 잘하는 선수고 마루야마는 허벅다리를 잘하는 선수지만은 이거 하나에 집착을 해요. 내가 말하는 거는 실력 차가 어느 정도 나는데 굳이 경기를 어렵게 끌어갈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조금 난다 치면은 그러면은 가슴 기술 가거나 업어치기 선수는 가슴 기술 가는 거고 허리, 허리 선수는 밑에 가는 거고, 만약에 근데 실력이 비슷하고 조금 어, 상위 클래스로 올라갔다 그러면은 앞에 있는 손 먼저 나와 있는 쪽을 잡, 무조건 잡아서 무너뜨려야 돼요. 멀리 있는 거 가지 말고. 내가 멀리 있는 거를 갈수록 내 중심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가까운 쪽에서 앞에 있는 거부터 상대방이 잡으면은 앞에 있는 거부터 잡았는데 멀리 있는 거 가는 게 아니라 있으면은 앞에 있는 거부터 이런 식으로. 자, 오늘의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어치기, 허벅다리, 뭐 허리후리기 마찬가지로 그 허리 기술이랑 업어치기, 손기술 나눴을 때 이 부분만 잘 인식하시고 자유연습할 때 계속 손 안 가리고 앞쪽 마찬가지고 소매기도 마찬가지고 이 손도 마찬가지고 가리지 않고 왼손 오른손 가리지 않고 다 나가서 어, 잡는 거를 계속 연습하시면은 아마 자유연습하실 때 조금 어, 개념이 잡히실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몇 분 찍었어?